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약리학 발표에서 GnRH antagonist와 에스트로겐 antagonist의 발표를 맡게 된 2021-10320 최재호입니다. 우선 발표의 목차는 GnRH antagonist를 먼저 설명하고 그 다음 에스트로겐 antagonist를 설명하는 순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발표에 앞서 용어 설명을 먼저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PGP는 P-glycoprotein의 약자로 약물의 세포막 통과를 담당하는 단백질이며 CYP는 cytochrome P450으로 약물을 대사시키는 주요한 효소입니다. 생체 이용률은 bioavailability이며 항정 상태는 steady state로 약물의 유입 속도와 제거 속도가 균형을 이루는 지점을 의미합니다. CPmax는 약물 투여 후 그 약물의 혈장 농도의 최대값을 의미하며 Area under the plasma level time curve는 AUC로 혈중 약물 농도 시간 곡선하 면적이라는 한국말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Androgen Deprivation Therapy는 ADT로 줄일 수 있으며 안드로겐 차단 요법을 의미합니다. 우선 GnRH antagonist에 대해 설명하기 전에 GnRH부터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GnRH란 gonadotropin releasing hormone으로 한국말로는 생식샘 자극 호르몬 방출 호르몬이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이 GnRH는 시상하부에서 방출되어 뇌하수체의 anterior lobe에서 생식샘 자극 호르몬, 즉 gonadotropin을 분비하도록 유도하는 호르몬인데요. FSH나 LH와 같은 생식샘 자극 호르몬의 합성과 분비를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테스토스테론이나 프로게스테론과 같은 성호르몬의 혈중 농도가 증가하면 GnRH 분비가 감소하는 조절 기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GnRH antagonist는 전립선암을 치료하는 데 가장 많이 쓰이며 GnRH와 경쟁적으로 작용해 GnRH receptor를 방해하고 뇌하수체의 LH와 FSH 분비 감소를 유도하는 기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GnRH antagonist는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는데 펩타이드 기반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degarelix와 relugolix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우선 degarelix의 ADME, 즉 흡수, 분포, 대사, 배설입니다. Degarelix는 초기 피하 주사로 부하량을 240mg 주사하고 이후 매달 80mg씩 주사하며 Cmax는 2일 후 달성됩니다. 이렇게 주사를 하게 되면 피하 축적 부위에서 천천히 온몸으로 분포되는 분포 기전을 가지고 있으며 펩타이드이기 때문에 PGP와 상호작용하지 않고 hepatic CYP에 의해 대사되지 않는다는 대사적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Degarelix의 배설은 주로 hepatobiliary system을 통해 이루어지며 hepatobiliary system의 가수분해로 생성된 펩타이드 조각의 75%가 담즙 및 대변으로 배설되고 분해되지 않은 온전한 약물이 소변으로 25% 배설됩니다. Relugolix의 ADME는 흡수, 분포, 대사, 그리고 initial loading dose는 구강으로 360mg, 이후 매일 120mg씩 복용하며 항정 상태, 즉 steady state는 7일 후 달성됩니다. 음식 섭취가 구강 생체 이용률의 절반 정도를 감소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에 유의해야 하며 efflux transporter PGP, CYP3A4와 같은 cytochrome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영향을 받습니다. PGP를 억제시키는 약물인 예를 들어 erythromycin과 같이 복용하게 되면 CPmax와 AUC를 상승시키지만 반대로 PGP와 hepatic CYP3AA4를 유도하는 약물, 예를 들어 rifampicin과 같이 복용하게 되면 CPmax와 AUC를 감소시키는 효과를 나타냅니다. Relugolix의 배설은 간단하게 주로 대변으로 배설됩니다. GnRH antagonist의 치료 용도입니다. 진행 전립선암이나 전이 전립선암에 주요하게 이용되며 GnRH agonist의 테스토스테론 증가 효과가 있는데 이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며 난포 자극 호르몬, follicle stimulating hormone을 효과적으로 억제합니다. GnRH agonist와 비교했을 때 심혈관계 부작용이 적어서 이러한 안전성에서 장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GnRH antagonist의 독성입니다. 우선 degarelix는 agonist와 비교해 ISR, 이 왼쪽 밑 그림에서 보이는 것 같이 팔이 빨갛게 부어오르는 등의 증상과 같은 주입 부위 반응이 일어날 확률이 높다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Relugolix는 안면 홍조, 피로, 변비, 설사와 같은 부작용이 있으며 사람 연구 결과는 아니지만 동물 연구 결과 생식기관과 태아에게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ADT는 심장의 QT 또는 QTC 간격을 늘릴 수 있으며 아래에 보이는 것과 같이 abarelix나 cetrorelix와 같은 초기 GnRH antagonist는 효과가 좋았으나 심각한 약물 알러지 반응을 일으킬 위험이 있었습니다. 물론 현재의 GnRH antagonist들은 약물 알러지 반응들과 관련이 없어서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Estrogen antagonist에 대해 설명하기 전에 우선 용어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HS protein, heat shock protein, 즉 열충격 단백질은 고온의 조건에 세포가 생존하기 위해 필수적인 단백질입니다. Low density lipoprotein은 저밀도 지단백이며 AI, aromatase inhibitor는 유방암 조직에서 자주 발견되는 aromatase라는 물질을 억제하는 약물인데 이는 뒤에 발표하실 분께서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것입니다. Estrogen receptor는 ER로 줄일 수 있습니다. 우선 에스트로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트로겐은 난소에서 생산되고 혈액 내로 분비되는 여성 호르몬의 일종입니다. 스테로이드 호르몬이며 에스트로겐 수용체와 binding에 반응을 합니다. 여성의 2차 성징 발현, 월경 주기 형성, 난포 성숙 및 배란 촉진 역할을 하며 세 가지 종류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우선 세 가지 종류 중 첫 번째로 에스트라디올을 뽑을 수 있습니다. 에스트라디올은 에스트로겐 중 가장 강력하고 중요한 역할을 하며 테스토스테론이 대사되어 만들어집니다. 폐경기 이전에는 난소에 의해 생산되지만 폐경 후에는 난소의 난포가 고갈되기 때문에 생성되지 않습니다. 에스트론은 난소, 부신, 지방에서 만들어져 앞에서 설명했던 에스트라디올과는 반대로 폐경 후에도 분비가 가능하며 위에 있는 에스트라디올을 증폭시키고 에스트로겐의 저장소 역할을 합니다. 에스트론은 androstenedione이 대사되어 만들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에스트리올은 여성의 몸에서 전체 에스트로겐의 60에서 80으로 대부분을 차지하며 임신 중 여성에게만 다량 생산되고 임신하지 않은 여성에게는 소량 분비되는 뚜렷한 특징이 있습니다. 이제 에스트로겐 antagonist에 대해 살펴볼 것인데 그 중에서 SERM을 중심적으로 살펴볼 것입니다. 이 SERM이란 Selective Estrogen Receptor Modulator로 한국말로 하자면 선택적 에스트로겐 수용체 조절제입니다. SERM은 에스트로겐 수용체에 경쟁적으로부터 에스트로겐의 효과를 조절할 수 있으며 이 SERM의 대표적인 예시는 타목시펜으로 유방암 치료에 이용되는 가장 잘 알려진 anti-estrogenic drug입니다. 이 타목시펜은 유방암 치료에 이용되지만 가슴 부위가 아닌 피부에 사용되면 estrogenic agonist 효과를 내며 새로운 anti-estrogen들의 종류에는 타목시펜 analog, Fixed Ring Compounds, SERD, Pure Anti-Estrogen 등이 있습니다.
우선 타목시펜에 대해 간략하게 특징에 대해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타목시펜은 처음 개발되었을 때 경구 피임제로 개발되었으나 이후 배란을 유도하고 유방암 증식을 막아준다는 역할이 발견되어 지금의 용도로 이용되게 되었고, 초기 또는 진행 유방암의 보조용법으로 이용되는 약입니다. 다른 SERM들, 즉 예를 들어 랄록시펜과 더불어 가족력이 있거나 악성 종양 병력이 있는 고위험군 환자에게 유방암 방지를 위해 사용되는 약물입니다. 타목시펜의 기전은 간단하게 에스트로겐이 에스트로겐 receptor에 붙는 것을 경쟁적으로 억제해 유방암의 증식을 막는다는 것이고, 에스트로겐 receptor는 두 개의 subtype, 알파와 베타가 존재합니다. 알파는 젖샘, 자궁, 난소, 뼈, 남성 생식기관 등 다양한 부위에 존재하며 베타는 전립선 상피, 방광, 난소, 대장, 지방 조직, 면역 체계 등에 존재합니다. 알파의 역할은 유방암 진행에 주요한 역할을 하며 유방암의 예후인자로 임상적으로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으며, 베타의 역할은 아직 발견된 것이 불명확해 알 수 없는 상태입니다. 타목시펜의 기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에스트로겐과 SERM이 에스트로겐 receptor에 붙으면 conformation change가 발생하기 시작하고 이 heat shock protein과 분리되며 이합체화가 일어납니다. 이 이합체화는 에스트로겐 receptor가 estrogen regulated genes 주변에서 특정한 DNA인 estrogen response elements에 결합하도록 촉진하고, 그렇게 되면 co-regulator protein은 ligand receptor와 상호작용해 유전자 발현의 co-repressor 또는 co-activator가 됩니다. 우선 co-activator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strogen receptor agonist는 에스트로겐 receptor 근처에 있을 때 ligand binding pocket에서 입체 구조가 변해 helix 12가 P160 트랜스크립셔널 코액티베이터와의 도킹 부위를 제공해 목표로 한 유전자의 전사를 증가시키는 효과를 나타냅니다. 이 오른쪽 다-1 그림의 B에서 보일 수 있듯이 이것이 에스트로겐 receptor가 active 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 helix 12의 구조, 빨간색으로 표시된 이 부위가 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반대로 에스트로겐 antagonist는 helix 12의 구조적 재배열을 유도해서 트랜스크립셔널 코액티베이터 바인딩을 줄이고 트랜스크립셔널 코리프레서 바인딩을 선호하면서 이것을 유도합니다. 이는 결과적으로 에스트로겐의 유전자 전사를 막으며 이 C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helix 12의 이 빨간색 부위의 B와는 다르게 이 구조적 변화가 일어나서 유전자 전사를 막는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타목시펜은 breast 부위가 아닌 곳에 이용하면 agonist 효과를 낸다고 했는데 여기 파란색 글씨로 보일 수 있듯이 자궁속막, 응고 시스템, 뼈 대사, 간과 같은 부위에서 이러한 agonist 효과를 나타냅니다. 타목시펜의 ADME입니다. 우선 타목시펜은 구강 투여하며 하루에 20mg씩 넣고 최고 농도는 3에서 7시간 후 달성되고 항정 상태는 4에서 6주 후 달성됩니다. 타목시펜의 모약물은 말기 반감기가 7일이며 창자간 순환 후 glucuronide와 다른 산물들이 대변으로 배출됩니다. 이 대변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소변 배출은 최소화되는 편입니다. 타목시펜의 대사인데요. 타목시펜은 대사는 매우 복잡하기 때문에 뒷슬라이드에 있는 이 그림을 통해서 앞에 있는 이 세 가지 문장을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타목시펜은 두 가지 경로를 거쳐 대사가 이루어지는데 이 오른쪽 그림의 4- hydroxy 타목시펜으로 갈 수 있는 4- hydroxylation 또는 이 N- desmethyl 타목시펜으로 갈 수 있는 N-demethylation입니다. 4- hydroxylation은 CYP2D6를 중개로 4- hydroxy 타목시펜이 되고 CYP3A4 또는 CYP3A5를 통해 N-desmethyl 타목시펜이 됩니다. 이 두 가지 대사산물들은 모두 타목시펜보다 33배 affinity가 높은 형태로 이 두 가지 경로 모두 각각 CYP3A4 또는 5, CYP2D6 이 두 가지 중개를 통해서 endoxifen이라는 최종 형태가 됩니다. 이 endoxifen은 4- hydroxy N- desmethyl 타목시펜으로도 부를 수 있으며 타목시펜에 비해 에스트로겐 receptor에 강한 affinity를 보유하며 4- hydroxy 타목시펜보다 5에서 10배 높은 혈장 농도를 가지는 등 궁극적으로 더 potent한 form의 타목시펜 metabolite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타목시펜 metabolite 중 가장 중요한 형태는 이 마지막인 endoxifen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4- hydroxy 타목시펜과 endoxifen 같은 활성화된 타목시펜의 대사산물, 즉 metabolite들은 SULT1A1, 여기 오른쪽 초록색 글씨가 보이는 것 같이 이것과 결합해서 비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CYP2D6의 다형태로 인해 활동성이 감소해 4-OH 타목시펜과 엔독시펜의 plasma level이 낮아지고 이것이 약의 효능의 병의 재발에 영향을 주는지는 아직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항우울제와 같이 CYP2D6의 활동성을 막는 약들도 유방암의 타목시펜 활성도를 최소화한다는 가설이 있었으나 연구에서는 큰 영향이 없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마지막으로 타목시펜의 치료적 이용입니다. 에스트로겐 receptor 양성 유방암 치료에 이용하며 또는 그러한 암을 생검할 때 이용됩니다. 이러한 암에서 보조요법으로 이용해 재발률을 낮추고 전체 생존 기간을 늘릴 수 있습니다. 폐경 전의 여성에게 타목시펜을 사용할 수 있지만 재발 위험성 감소 효과가 더 뛰어난 aromatase inhibitor가 더 선호됩니다. 유방암 환자는 타목시펜을 10년간 복용하거나 복용 후 aromatase inhibitor를 5에서 10년간 복용한다면 disease free survival, overall survival, 반대쪽 유방암 발병 위험 감소 등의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타목시펜은 한정된 기간 동안 투약하지만 한정된 효과가 아닌 지속적으로 긴 효과를 나타내며 보조요법 또는 보조화학요법 이후 치료로 이용될 수 있습니다. 유방암 에스트로겐 receptor 양성암에 걸린 폐경 전의 여성들을 위한 대안적 추가적인 anti-estrogen 보조치료요법은 난소절제술이나 이러한 타목시펜 또는 aromatase inhibitor를 섞은 후 난소 기능을 궁극적으로 억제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조합은 폐경 전의 여성에게 이용할 수 있으며 유방암은 에스트로겐 자극을 감소시키고 화학요법을 받는 고위험군 환자나 아주 젊은 여성에게 질병 재발 확률을 낮춰줄 수 있습니다. 타목시펜은 또한 유방암 위험이 높아지는 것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인데요. 이때 예방 효과는 에스트로겐 receptor 양성에만 적용될 수 있으며 에스트로겐 receptor 음성에는 예방 효과를 미칠 수 없고 전반적인 사망률에는 영향이 없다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전이성 암을 가진 환자에게는 호르몬 치료법은 2달에서 3달간 임상적으로 명백하게 나타나지 않을 수 있으며 약물 처치는 일방적으로 질병이 진행되거나 독성이 발전되기 전까지 진행되어야 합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